안녕하세요. 비행기가 공항 왔는데 취소돼갖고 그래갖고 지금 티켓을 다시 끊고 그리고 체크인하고, 아, 짐 붙이고 체크인하고 이제 대기하러 들어왔어요. 그래도 다행인 게 비행이 있어서 이렇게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런 일은 처음 겪어봐요. 가보겠습니다. 안녕. 비행기도 탔고요. 이제 출발만 하면 됩니다. 안녕. 다녀올게요. 치앙마이 너무 좋아요. 안녕. 와, 날씨 진짜 좋죠. 치앙마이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짐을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와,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도착했으니까 다행이에요. 와, 짐 찾았고요. 이제 숙소로 가야 합니다. 그냥 택시 타고 가려고요. 힘들어갖고요. 이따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그 택시 드라이버를 불렀고요. 이제 숙소로 찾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체크인은 바로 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니까 택시만 잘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와, 힘들다. 날씨 너무 좋죠? 제가 지내는 숙소는 페이퍼 플레인이라는 그 카페에 속한 숙소인데요. 되게 이쁘죠? 이렇게 걸어 올라가면 카페가 이렇게 있어요. 이 층도 지금 카페로 만드신다고 하고요. 이렇게 오, 카페가 있는데 문을 열면 이렇게 이쁩니다. 공간이 공간이 크진 않아요. 공간이 되게 이쁘죠? 네, 이렇게 조그맣지만 알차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제 숙소는 Thank you! 여기 바로 옆에 있거든요. 와, 침대 너무 이쁘죠? 이렇게 단이 있어서 침대에 이렇게 올라가서 자면 되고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킹 사이즈예요. 퀸 사이즈보다 좀 더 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 안녕. 얼굴 상태가 좋진 않아요. 피곤해서. 그리고 조그만 냉장고가 있고 라탄 가구하고 모기채, 그 다음에 이렇게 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 식물이 있어서 또 되게 이쁘고요. 조그만 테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좋더라고요. 화장실이 짠! 오, 저 온다고 이렇게 꽃물을 받아놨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꽃물을 이렇게 받아놓으셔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이렇게 천장이 빛이 들어와서 여기에서 목욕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녕. <laughs> Paper plane이라는 그 마크에 맞춰서 이렇게 비행기도 갖다 놓고 야외 좌석도 있고요. 빈백으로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어요. 어쨌든 저는 투어를 나가겠습니다. 아, 아, 더워 죽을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지금 치앙마이. 와, 지금 땀 나는 거 보이세요? 어쩔게요 진짜. 아, 너무 덥습니다. 지금 완전 열기가 위로 샥 올라와요. 어쨌든 지금 쇼핑몰 들어가 볼게요. 안녕. 저는 여기 배스킨라빈스 같이 아이스크림 파는 데 왔어요. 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green tea, red bean, 빙수 같은 걸 시켰는데 제가 제 것 같아요. 와, 아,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여섯 시에 투어가 있어서 투어를 가는 중입니다. 다녀올게요. 안녕. 와, 저는 오늘 여기 투어 만나는 장소라 좀 일찍 왔는데 이렇게 큰 사원인지 몰랐어요. 와, 진짜 멋있다. 아, 지금 땀으로 막 온몸을 도배했는데 같이 사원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멋있죠, 여러분? 와, 진짜 제가 태국 온 느낌이 납니다. 와, 진짜 멋있어요. 향 냄새도 너무 좋고, 아, 부처님한테 오니까 마음이 안정돼요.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와, 와, 부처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와, 좌우대칭 진짜 대박이다. 그쵸? 부처님한테 인사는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잠깐 들어왔습니다. 부처님 잘 봐주십시오. 푸드 투어가 시작됐고요. 와, 저희 호스트 무아이님이세요. Eat, eat, repeat. 해갖고 여기가 저희가 먹을 첫 번째 푸드 투어 어, 식당입니다. 유명한 식당이래요.
Here.
음?
This is the cowboy hat lady. Yeah.
아,
She's not here. This is her assistant.
아, yeah.
Yeah. Did you familiar with her?
Yeah, I saw it on YouTube.
Yeah. Of the pork knuckle each day.
와.
But now she cook like two hundred kilo. Yeah. Actually, this is not her business.
Hello.
<laughs> 독일 친구들 두 명이랑 저랑 셋이 투어하고, 이거는 족발이고요.
Not eating, thank you. I would like you to try without the sauce first to see what it tastes.
이렇게 밥이랑 해서 먹으면 됩니다. 와, 맛있겠다.
The sauce. Yeah.
먹어볼게요.
You you do not have to eat all the rice because we have lots of food. Save your rooms. Yeah.
와, 맛있겠죠.
And here, this is the chilies. Yeah. You grab the chilies and bite and eat with the pork and, and the rice.
음, 간장에 푹 삶은 맛이라 맛있어요.
Pork, the pork is cooked with Chinese five spice.
진짜 맛있는데.
Yeah. So,
이거 너무 매워요. 푸드트럭이 왔습니다. 이걸 타고 저희가 오늘 계속 음식을 먹으러 다닙니다.
oh, salapao.
두 번째 음식은 와, 생선 구이예요. 너무 너무 맥인 것 같아요. 그러고 이렇게 너무 좋다. 이런 식당입니다. 저희 음식 먹으러 오겠습니다.
Sauer, aber es hat einen besonderen Eigengeschmack.
<laughs> 너무 맛있어. 이거는 곱창이에요. 그리고 껍질, 돼지고기, 그 다음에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생선. 이거를 여기에 섞어서 소스 묻혀서 먹으면 맛있고, 이렇게 생, 그 야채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와.
Yeah, because everything already cut in a bite size in a small pieces.
음.
The, we don't use knife, but chopstick is Chinese infant.
아, 다 먹었어요.
We use chopstick when we eat noodle.
이제 로컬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마켓에서 이제 시장 음식을 먹을 거예요. 시장에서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예요. 와, 너무 신나. 저 이런 시장 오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와,
Show you here. Let me show you the unique ingredient that used in a, a Northern Thai cuisine. Yes.
오케이.
Oh yeah, star anise.
지금 이렇게 수업 듣고 있습니다.
Yeah, cardamom, galangal, and
너무 신기하죠? 저 이런 시장 처음 와봤잖아요. 와, 이런 코코넛 밀크 같은 거 팔고, 여기 약간 식료품 이런 것들 되게 싸게 파는 것 같아요. 와, 나방이 날라다녀. 이렇게 별거 다 팔죠. 너무 신기해. 여기는 상추, 뭐 바질, 뭐 배추 이런 거 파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신기하다.
야,
Yeah, they put in the dip, they put in the soup, they put in curry, they put in salad.
젓갈이고요. 게젓갈. 그리고 이렇게 페이스트들이 있어요.
In the old days, uh, northerner, we don't use this. Yeah, fermented freshwater fish.
와. 여러분, 이게 local인 게 이게 십 바트예요. 십 바트면 삼백 원이거든요. 와, 육백 원이고요. 와, 진짜 대박이죠. 진짜 local price예요. 삼백 원, 삼백 원, 육백 원, 삼백 원. 이거는 삼백 원. 이거는 백오십 원. 와.
And this is holy basil. This is mint lemon basil.
어.
This is the most fragrant basil.
아.
Yeah, you, you can uh, come and smell it. You smell it.
타마린. 이게 타마린이래요.
There are two kinds, sweet one and sour one.
아. 이게 팟타이랑 cooking class 때 되게 많이 쓰는 재료거든요. 너무 신기해.
Funny, funny, yeah.
와. 야. 아. Squid. 어. 오뎅도 있고 맛살도 있네. 소세지도 있고. 와, 씨. 다 있어. 와, 이렇게 백 그램씩 넣어서 파는 거야. 백 바트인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야, 이거 뭐 여기 곱창도 팔고 간도 팔고 rib도 팔고 삼겹살도 팔고 다 파네. 아주 족발까지. 와, 씨.
Or fed with corn.
Yeah, no, no.
와.
Turmeric, turmeric, yes.
Turmeric, okay. <laughs>
Why this one is yellow?
And they add turmeric, turmeric, yeah.
아, turmeric.
To the chicken feet, chicken heart, chicken pieces.
아, Thai people eat chicken feet? Korean people eat chicken feet.
Yeah.
어, 어.
How?
와, 천엽. 와. 와, 이거 버팔로래요. 어, 우와, 진짜 순대 같은데. 우와. 여기는 뭐, 와. 와, 와, 냄새. 전 태국 이런 거 디저트 엄청 좋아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토스트, sticky, 이거 마카로니도 있고, 와, 이거 까, 뭐였지 이거? 치킨 덮밥 하고, 어, 핫도그까지. 저 이거 유튜브에서 본 건데 이거 있어요. What's this? Milk?
Uh, green tea.
아, green tea. Thank you. <laughs> 와, 반찬도 이렇게 많고. 와, 와, 이거 반찬 있어.
If you are recommending it, I would.
Ah, Jay, hold on. Jay, look at this. This is raw pork, raw pork salad.
Raw pork?
Yeah, raw pork salad.
어허.
Raw water buffalo salad.
아, 이게 버팔로. 버팔로 육회. 와.
You wanna try?
이거 돼지고기 육회랑 그다음에 이건 버팔로 육회인데 이렇게 여기 소스로 비빈 거예요. 돼지고기 육회는 맛있고요. 버팔로는 되게 매콤해서 너무 매워요.
Bitter?
So bitter.
Yeah.
Oh.
But it's nice.
Bitter and sweet at that over there. สามบาทจ้า Water buffalo skin salad.
와. 와.
Over there, shall we try that? I think you may like it.
와.
You may
이게 버팔로 샐러드래요. 물소 샐러드.
Eat fried sea worm. Yeah.
어, 그리고 이게 try.
Okay, shall we
와, 얘도 있어. 벌레.
เอากี่แผ่น
와, 얘 맛있겠다. 얘 맛있어 보이죠? 딱 봐도.
สามสิบ ผมแผ่นละสามบาท เอาเอาแผ่นหนึ่งแผ่นเดียวสองแผ่น แผ่นเดียวก็ได้
와, 튀김인가봐. 계란말이 이렇게 해주네요, 직접. 깨요. 와, 맛있겠다. 이거 전 아니에요, 우리나라 치면. 이제 과자 섹션이에요. 와, 과자도 사주고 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Shall I try it?
What? แกะแกะหน่อยค่ะ
주스를 봉지에 넣어서 사면 컵에 넣어주는 것 같아요. 이 주스 처음 먹어봐요. 와,
Later.
와, 오늘 너무 좋은데 이 주스 코너?
Lot lot.
고맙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주스예요.
This is a flower. This is a flower we call roselle.
아, 먹어볼게요.
Yeah. Yeah.
아,
Okay.
We call shell shell จวนชิน similar like Michelin.
this bowl means the delicious food. 아, 아, 이게 미슐랭 표시래요.
Yeah. We call shell เทียนชิน Yeah, Thai yeah, Thai Michelin.
타이 미슐랭. 와, 타이 미슐랭.
Yeah. Cowboy hat.
와, 어머니가 지금 잘라주고 계세요. 와,
So the white cream like meringue, egg white and sugar.
이게 대박이죠? 장인의 느낌이.
Yeah.
와, 우와.
We making this and we boil.
아씨.
Yeah, the whole and just go back and forward.
와,
Become
와, 와, 너무 이쁘다. 아, 꽃같이 만드네. 우와, 우와. 뜨거우셔갖고. 와, 선물 받았어요. 와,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와, 진짜 싸다. 우와, 두리안. 와, 튀긴 돼지 껍질을 이 뭐라 소스에 찍어 먹는 거고요. 이거는 귀뚜라미 튀김. 그리고 얘는 버팔로 수육하고 같이 먹는 뭐 고춧가루 같은 어떤 양념장이랑 이거는 오믈렛이고요. 이건 버팔로 그 스킨 샐러드예요. 와, 먹어보겠습니다. 망고스틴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You you done?
와, 여러분 아세요? 이렇게 주인 얼굴을 걸고 하는 식당은 꽤나 괜찮다는 거. 와, 여긴 비건 레스토랑인데, 와,
Vegetable here and stuff. Maybe we recommend this place to him.
Oh yeah, yeah.
He lives here and
그 vegetable 야채만 넣고 고기 하나도 없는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와, 비건 food래요. 와, 먹다 먹다 샨 음식까지 먹다니.
Hand, fork on the left hand. We use the fork to push the food onto the spoon.
이게 tea 샐러드인데요.
Actually, I like it because I eat.
되게 은근히 맵고 목으로 넘어갈 때 향이 되게 좋아요.
Sometimes I'm I'm lazy and I eat every Fried peas or
와.
Yeah, fry
어, 샨 피자.
chickpea? Chickpeas.
chickpea.
What, what, what's this?
The different penny wort salad. Remember the the juice that we had at the market, the green juice.
아, 아,
This is what it look like.
아.
Yeah, yeah, yeah.
아.
You can try. It's bitter.
May I try?
You can try on its own.
Try 해볼게요. 와, 레스토랑에 또 도착했습니다. 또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웬일이라니. 사디까, 사디까, 와. 사디까. 와, 세팅을 해놨네. 와. So minced chicken,
Mint chicken salad, Burmese pork curry.
pork curry, and chicken soup.
Yeah, free range, free range chicken soup.
어, together.
Yeah, when the Burmese occupy Chiang Mai, yeah, they brought this curry. Yeah. From palm sugar and a little bit sour from the tamarind.
돼지고기, 밥, 그래서 앙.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best. <laughs> 식당이 생각보다 커요. 저기 뒤에 일하시는 분 뒤쪽으로도 식당이 쫙 다 있습니다. 와.
Uh, curry.
아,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ah.
J J one curry.
아, it's okay, it's okay. Yeah. <laughs> 애들 포장해준다는 거 싫다고 했어요. Bye bye. <laughs>
Yeah, this is the biggest size. This is the best seller. Yeah, this is from the north.
음.
ขนมจีนน้ำเงี้ยว Yeah, น้ำเงี้ยว is the name of the soup, the curries.
Nam nhau.
Yeah, with coconut milk.
Na.
Yeah, this is pork curry with coconut milk with eggplant.
Eggplant.
Yeah, and
음. 먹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치킨 커리.
yeah.
치킨 커리. I can eggplant도 넣고. 오케이, I try. 이건 eggplant하고 치킨 커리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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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his is green chicken curry. You may familiar with this taste, but this is like unique taste.
음, 이거 맛있어요. <laughs> 미슐랭 레스토랑이었어요. 미슐랭 삼 년 연속이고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 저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먹었는데 일 번은 너무 맛이 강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이 맛있었어요. 이렇게 육수가 다 있고 이렇게 육수에서 이제 국수를 넣어서 이렇게 파는 거예요. 엄청 맛집이어서 이렇게 계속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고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음. 와, 저 일행들은 다 잘 먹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식당 투어하는 것도 일이에요, 여러분. 와, 와, 구인가봐. 맛있겠다. 저 봐요. 지금 배 터지게 먹고 또 맛있겠다 하는 거 보세요. 이거 인간이 아니야. 와, 이건 뭔 튀김이네. 와, 고추튀김. 와, 이것 봐. 고추, 어, 고추구이. 와, 와. 와, ขอบคุณค่ะ. 와, 팟타이 레스토랑이야. 와, 와, 이건 진짜 찐 팟타이다. 팟타이. 어머니가 하시는 곳이고 이렇게 디저트를 만드는 것 같아요.
ไปตัวน้อยหนึ่งทับทิมหนึ่งค่ะ Top is creamy, so make sure that you mix everything well.
아, so mix and eat, right?
Pandanblätter machen grün, Kürbis macht gelb und schwarzes und weißes Sticky Reis, Reis, Mehl.
It's good? Good? 어.
Oh, sorry.
와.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저는 차이나타운에서 제일 유명한 망고 sticky rice 집에 왔습니다.
Rice at home and they bring
와, 망고 sticky rice. 와, 망고 sticky rice입니다. 잘 먹고 가겠습니다.